안녕하십니까. 더드림KCC창호유리의 대표 강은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한성빌라 1층 샷시 교체공사 왔습니다. 오늘 현장은 클린헌터라는 단열 업체에서 의뢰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클린헌터 업체 일을 꽤 많이 했습니다. 클린헌터라는 업체를 처음 만나게 된 계기는 저희 더드림한테 샷시 의뢰를 주셨던 소비자분께서 단열도 같이 진행하시면서 단열은 클린헌터한테 맡겨주시고 샤시는 저희 더드림KCC창호유리에 맡겨주신 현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같이 함께 협업을 해봤는데 클린헌터 사장님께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샤시 업체보다 저희 더드림이 월등히 시공 능력이라든지 창의 품질을 보시고 저희와 지금까지 계속 쭉 인연을 맺고 공사를 의뢰해 주시고 계십니다. 클린헌터 외에도 여러 인테리어 업체에서 저희와 같이 협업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말인즉슨 샤시의 품질이나 시공 능력을 샤시를 어느 정도 다루어 보신 업체 사장님도 인정한다는 증거입니다. 자, 오늘 공사 내용도 단열 이 집에 아무래도 구축 빌라다 보니 상당히 추위가 많습니다. 결로도 많고요. 그래서 단열하기 때문에 저희가 단열에 맞춰서 창을 벽보다 좀 빼서 단열할 수 있게 그렇게 저희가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세탁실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이곳이 세탁실인데요. 이곳은 구축 빌라이고 세탁실이다 보니 벽이 상당히 얇습니다. 상당히 얇은 벽에 단창, 아주 오래된 옛날 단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겨울만 되면 이곳에 세탁기가 항상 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창을 안쪽으로 빼서 시공을 하면 클린헌터에서 이 외벽에다가 단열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인테리어를 셀프로 진행을 하셔도 인테리어 업체나 단열 업체에 저희가 다 맞춰서 시공을 해드리니까 전혀 문제없이 공사가 진행 가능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 더드림KCC창호유리에 많은 견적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현장도 정직한 제품으로 깔끔한 마무리 하겠습니다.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이 보신 바와 같이 클린헌터에서 내부 단열을 하신다고 해서 45mm 빼서 시공하라고 해서 그렇게 맞춰서 협의 후에 시공했습니다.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단열이나 다른 인테리어를 셀프로 하셔도 인테리어 업자분과 상의 후에 후 마감을 어떻게 하실지 여쭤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시공을 하고 있으니 이 샤시를 따로 이렇게 믿음직한 업체에 맡겨도 충분히 공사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인테리어 공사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드림KCC창호유리의 대표 강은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